온 세상 위하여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넓게 힘쓰리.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거룩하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세계 비전 선교회를 창립할 수 있도록 허락하시고 연약한 저희들을 불러 주님의 일할 수 있도록 축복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을 모아서 주의 사명에 주의 부르심에 열심을 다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감사하여 주님 앞에 예배로 영광 돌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이 모든 예배를 주관하시고 이끌어 주시며 오늘 예배의 주인공이 오직 우리 주님만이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각인의 마음속에 임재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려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억만죄악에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그 은혜로 인하여 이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크신 사랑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이제 선교의 중요성과 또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라는 이 사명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고 또 병든 영혼들을 치유하며 죽은 영혼들을 살리는 이 귀한 사역에 또 저희들을 부르셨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에 이 선교회가 창대하여서 이 마지막 때에 주님께 크게 쓰임받는 그런 선교회로 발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네, 말씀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말씀은 누가복음 9장 44절로 45절 말씀입니다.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아멘.
네, 오늘 누가복음 9장 44절 45절 말씀으로 주님의 비밀을 알려주는 사람이란 설교의 말씀으로 우리 김기주 고문 되시는 김기주 목사님께서 귀한 말씀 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앞으로 팔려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을 이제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내가 앞으로 십자가를 진다 하는 걸 말씀했습니다마는, 그나마 45절 가운데 보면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제자들이 알지도 못했습니다. 또 깨닫지도 못하고 오직 그 십자가의 비밀이 숨겨 있게 되어졌고, 이들은 예수님에게 묻지도 않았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됩니까? 묻지도 않았을 때에 그 밑에 말씀 보면요, 제자들 중에 엉뚱한 일을 합니다. 제자 누가 크냐? 누가 크냐? 누가 서열 세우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말씀은 주님께서 비밀을 알려주는 사람이, 그 비밀을 맡은 사람이 또 비밀을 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비밀을 모르면은 비밀을 알려줄 수 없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요, 주님의 비밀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의 비밀을 알아야 되고 보혈의 비밀을 알아야 됩니다. 그걸 알지 못하게 되어질 때에 전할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를 전할 수가 없습니다. 보혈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보면은요, 각 제단마다 십자가의 설교가 없어집니다. 보혈의 설교가 거의 없어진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요, 고린도전서 4장 1절 가운데도 보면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겨주신다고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비밀을 그야말로 어떤 사람들에게 알려주느냐, 어떤 사람에게 비밀을 알려주느냐 보면은요, 우리 교회에 권사님 남편이 그 준위로 제대한 분이 있습니다. 준위로 제대해가지고 국가 기밀을 여러 가지 알고 있어요. 이분은 그냥 뭐 월남도 갔다 오고, 그래서 보면 특별히 이 사람은 국가에서 관리를 하는 모양이에요. 이 사람은 기밀을 여러 가지 알 수 있기 때문에 국가의 기밀을 알려주기 때문에 이 사람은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국가 간에 아주 투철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보면은요, 어디 가서 이야기해도 이 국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기밀 알고 있기 때문에 자부심을 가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우리 목회자들은요, 주님께서 비밀 알려주신 그 비밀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이 비밀, 어떤 사람이 돼야만 이 비밀을 알 수가 있느냐? 첫째로는 의로운 사람이 돼야 됩니다. 의로운 사람. 보면은요, 창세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이 죄악으로 관영하게 되어졌을 때에, 물로서 심판하게 되어졌을 때에 하나님이 사람을 찾습니다. 어떤 사람을 찾느냐? 창세기 6장 9절 가운데 보면 노아를 찾습니다. 노아를 찾아가지고 노아는 그때 의인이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뿐만 아니라 당대의 완전한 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들은 과연 말세에 주님의 비밀을 맡은 자가 되어져야 되는데, 그러면 주님의 비밀을 맡은 자가 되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의로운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의로운 사람, 더 나아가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의로운 사람이 되어야 되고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고 완전한 목회자들이 되어야 되고 주님과 동행하는 목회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저는 볼 때요, 과연 내가 주님 앞에 의로우냐, 주님 말씀대로 사느냐 생각해 보면은요, 그렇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인간의 방법대로. <clears throat> 우리나라 제가 보면 기독교에는요, <clears throat> 해마다 단체가 하나씩 생겨요. 해마다. 해마다. 그것도 우리 통합측 증경총회자들이 주동이 돼가지고 하나가 생깁니다. 한기총이 있을 때는 하나가 돼가지고 국가하고 대화도 되고 했습니다만, 그 다음에 한국기독교연합회가 생기는데 그 연합회 만든 사람이요, 저 동기예요. 저 기북 사람입니다. 시골 출신인데 이 사람이요, 중학교도 졸업 못하고 기북면사무소의 소사 출신입니다. 소사 출신이다가 경주성의학교를 졸업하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신학교를 하고 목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속에 뭐가 있겠어요? 소사 출신이, 요즘은 소사 소리 하지요. 옛날에 학교에도 일하는 사람 소사, 또 면사무소에도 소사, 이렇게 호칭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가장 밑바닥에 사는 사람이 총회장이 됐습니다. 한번 떨어지고 그 다음 두 번 떨어졌는데 세 번째 되는데 그 교회가 염천교회입니다. 계준혁 장로님이라고 한국 교단에서 대단한 사람이에요. 서울 상대 출신입니다. 서울 상대 출신인데 6.25 때 군에 가가지고서 이분이 육군 대령까지 됩니다. 육군 대령까지 돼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거기에는 염천 그 교회, 염천 근방에 있는 사람들이 이북 사람들 중심으로 교회가 형성돼 큰 교회는 아닙니다만은 이 장로님이 대단한 분이에요. 이 장로님이요. 저는 그 장로님을 전에 막 욕했어요. 개장로라고 욕했어요. 왜냐하면 장로님들이 우리 교회에 쫙 줄로 서요. 줄로 서야 회장도 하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분이 욕하고 했는데 제가 영험재단 이사장을 할 때 가면은 기독교 그 우리 회관에 차요. 100주년에 차고 아침 식사를 하러 가는데 이제 우리 사무국장하고 같이 식당 가게에서 나오는데 이제 개장로님이 이제 만나는 거예요. 개장로님 오는데 거기에도 이제 장로의 아침마다 모임을 가지는데요. 쫙 나오는데 앞에 어른이가 쫙 삼각으로 쫙 사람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국장, 저 사람이 개장로다. 개같이 안 생겼네. 네. 그랬더니요, 그분이요, 저를 알고 저 앞에 오던 90도로 인사하는 거예요. 인사하면서 목사님, 이사장님, 제가 계준혁 장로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런데 한 이야기가요, 자기가 이제 우리 100주년 기념관 지을 때 빚이 이분이 맡아가 지었는데 한 6천몇만 원 빚이 있다는 거예요. 그 6천몇만 원을 우리 연금재단에서 빌렸었는 거예요. 빌렸었는데 이분이 하는 이야기가, 아, 이사장님, 그 좀 배려해 줄 수가 없습니까? 예, 그렇습니까? 근데 사람은요, 인사를 잘해야 되거든요. 저는 인성이 된 사람 인사를 잘합니다. 인성이 안 된 목사는 인사를 안 합니다. 요새 인사 잘하는 젊은 목사 없습니다. 보면은요. 근데 그분의 그 90도 젊은 사람인데 인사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곰곰이 생각했어요. 야, 참 대단하다. 그분이 뭐였냐면 우리나라 박 대통령 때 전국의 모든 관공서 사진 찍는 사람이야. 사진 기업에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진을 대통령 사진 찍는 사람 되다 보니까 엄청나죠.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우리 사무국장 보고 이걸 어떻게 삭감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그래 국장이 뭐 6천만 원 정도는 우리 예비비에서 해줄 수 있습니다. 그걸 해주라. 그래서 6천만 원을 삭감해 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분이 정식 찾아왔는 거예요. 찾아와서 목사님 감사합니다. 이분은 바로 보면은요, 자기의 어떤 기관을 위해서 자기 아들빨 되는 사람에게 머리 숙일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이분은 뭐냐 하면은 자기 소원은 뭐냐? 자기 교회 목사님을 총회장을 만들어 드리는 것이 소원이다. 이분이요, 교회 모든 돈을 그야말로 그 교인들 모금해가지고 총회장 됐습니다. 박이근 목사라고. 총회장 딱 됐는데요. 총회장 딱 되고 총회장 그만둘 무렵이 돼가 이 친구가 총회장이 우리 교단 총회장 되면 어마어마합니다. 굉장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총회장 맛을 보고 난 뒤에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창기총 회원이 되니까 거기서 그만 가라는 거예요. 그렇게 기독연합회가 만들어졌습니다. 저는 그 친구를 보면 인사를 안 합니다. 그래놓고 지금도 거기 고문이 돼가, 그죠? 행사를 할 때마다가 순서 맡아가지고 사례금 받고 대접받고. 왜냐하면 그게 할 일이냐 이거죠. 오늘 우리는요, 의로운 목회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의로운 사람이라야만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비밀을 알려줍니다. 사도 요한은요, 의로운 사람이었잖아요. 90 넘어가 밧모섬에서 금식하며 기도하게 되어졌을 때에 주님께서 그를 불러가지고서 말세의 비밀, 요한계시록의 비밀, 심판의 비밀, 모든 천국의 비밀까지 다 알려주게 되어졌는데, 오늘 우리 목회자들도 의로운 사람이 되어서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하늘나라의 비밀을 알려줄 수 있는, 그래서 우리 비밀을 알 때에 이 비밀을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비밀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요, 선교사들 많이 들어옵니다. 우리 교단에는요, 어렵기 때문에 이제 선교비를 못 주겠다 하니까 막 들어오는 거예요. 많이 그냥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하는 한 사람은요, 잘랐습니다. 어려서 못 준다 했을 때 안 들어오는 거예요. 안 들어오고 여기서 죽겠습니다. 참 제가 감동했는 거예요. 젊은 사람이에요.
200만 원, 300만 원 오다가 잘려도 나는 사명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나는 여기서 죽겠습니다 하고 선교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이 사람은요, 주님의 비밀을 아는 사람이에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의 비밀을 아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그러면 어떤 사람에게 비밀을 알려주느냐? 기도하는 사람에게 비밀을 알려줍니다. 다니엘이 21일 동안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의 비밀을 알려주셨잖아요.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 보냈다가 공중권세 잡은 자에게 둘려 못 내려오게 되어졌을 때 미가엘 천사를 보내가지고서 같이 내려와서 다니엘에게 이야기합니다. 첫날 하나님 응답했었는데 내가 갇혀 못 오는데 미가엘 천사님이 와서 도와줘서 이제 왔노라고, 일어나라고, 힘차려라고. 그래서 다니엘은요, 하나님 앞에 90 넘어서도 기도했을 때에 그 모든 비밀을 알려주게 되어졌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의 비밀을 알려 하면은요, 엎드려서 기도해야 됩니다. 선교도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면은요, 하나님의 비밀을 알 수가 없고 알려주지도 아니하고 모르기 때문에 인간의 방법으로 목회를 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저도 목회를 원래 53년째 합니다. 아주 어릴 때부터 했기 때문에 온갖 것 다 해봤습니다. 안 해본 게 없습니다. 저는 프린스턴 신학교에 가서 공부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목회에 아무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거예요. 결론은 바로 뭐냐? 무릎 꿇는 것밖에 없다는 사실. 그러면 오늘날 한국의 수많은 목회자들, 교회들이 과연 무릎 꿇는 목회자들 얼마나 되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북한에 제가 듣기는 지하성도가 20만 명이라 그러거든요. 20만 명은요, 목숨 걸고 기도합니다. 낮에는 그들의 사진을 김정일, 김일성 사진을 걸어놓고 밤 되면 이 사진을 벽에가 엎어버린대요. 엎었고 기도가 붙들리면은 탄광으로 불려갑니다. 목숨 걸고 기도하는데 오늘 이 남한 땅에 목회자는 목숨 걸고 기도하는 목사가 누가 있느냐 이거죠. 저는요 0.001%도 없다고 봅니다.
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북한 지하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로 말미암아 남만 땅에 이만큼 살고 있다는 거죠. 그들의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죠. 우리 얼마나 기도합니까? 새벽에 기껏해 10분 전에 나왔다가 그냥 5분 후에 가버려. 15분. 무슨 깊은 기도에 들어가겠어요? 우리가 선교하려고 그러면은요, 선교하는 사람 배후에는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저는 은퇴하면은 기도사역, 부부가 기도사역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멘.
기도사역. 기도해야 하늘 문이 열리고, 기도해야 선교의 문이 열리고, 기도해야 사명을 목숨 걸고 죽을 각오하고 선교할 수 있는 사람 누구냐는 거죠. 죽을 각오, 죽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요, 어떤 사람에게 주님의 비밀을 알려주시느냐, 겸손해야 됩니다.
아멘.
겸손한 사람에게 주님의 비밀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더해주지만 교만한 자를 물리친다 그랬잖아요. 그 예로 사울과 다윗을 보면 그렇잖아요. 사울은 교만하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사울 세운 것을 후회하노라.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 합한 자로다. 교만한 사울을 내치고 겸손한 다윗을 하임 훈련시켜요. 몇 년 동안? 13년 동안 훈련을 시킵니다. 우리 겸손한 사람들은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겸손 훈련이 필요합니다. 다윗은요, 기가 막힐 웅덩이에 빠지기를 여러 번 하게 되어졌습니다만은 그는 겸손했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큰 영광의 자리를 부자간에 줬잖아요. 오늘 우리들은요, 겸손한 사람이 되야 됩니다.
아멘.
내가 뭐 나보다 남을 낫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나보다 남을 낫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이사야 50장 15절 가운데 보면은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신다 그 말합니다. 겸손한 자의 영은 소생시키신다. 겸손한 자에게는 영을 소생시킴으로 말미암아서 말세의 비밀을 우리가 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뭘 전할 수가 있느냐? 성공? 돈? 맘몬? 오늘날 목사님들이요, <clears throat> 맘몬이 귀신, 돈 귀신이에요. 그런데요, 저도 이렇게 보면 호주머니 돈이 많이 있을 때는 기분이 좋아요. 없으면은요, 불안해요. 그러니까 보면 저도 맘몬에 끌려 사는 사람이라 별 볼일 없구나 생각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은요, 겸손한 자에게는 영을 소생시킨다.
아멘.
우리가 겸손해야 됩니다.
아멘.
지금 보니 우리 한국의 큰 교회 목사님들 교만해가 다 얻어맞잖아요. 그냥 언론에 맞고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보면은요, 우리 노회 제일 선배입니다. 제일 선배죠. 선배인데 보면은요, 울산의 한 큰 교회 목사님이 그 장인어른이 이제 제가 잘 알아요. 위임할 때 나보고 설교해달라고 그래요. 가서 설교를 간단하게 해서 5분 내에 설교를 마쳤습니다. 위임식 설교 안 들어줘. 오늘도 제 설교 이러면 귀 안 들어갑니다. 설교가 필요 없는 사실. 모여가 조직하고 밥 먹고 그냥 가면 되는데, 그러나 제가 근데 그 친구 같으면 예를 들어가지고 자기 아버지하고 친구고 제가 위임식 설교해 줬으면은 어떻게 그래도 명절 전 한 통 해야 되잖아요. 교회가 우리 교회보다 크니까 10년 돼도 문안 전화 안 하는 거예요. 만나도 저 교회 행사에 가도 인사도 안 하는 거예요. 아주 요즘 젊은 사람들이요, 좀 큰 교회 가면 선배도 없고 어른도 없습니다. 성경에 어른에게 물으라 그랬잖아요. 물으면 실수를 안 합니다. 물으면 실패를 안 합니다. 안 물으면은요, 실패합니다. 유대인들은요, 지금 이 질서가 딱 되어 있습니다. 미국에 얼마 안 되지만은 미국에는요, 누구가 제일 어른, 키신저 어른이 제일 어른입니다. 키신저가 90 넘었잖아요. 우리 한국 사람 치매 많이 하잖아요. 왜 그래? 그 소위 말씀이 없으면 치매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치매를 안 해요. 모세오경을 다 외지, 율법 613개를 다 외지, 말씀이 속에 있으니까 치매를 안 하고 90 넘어도 치매 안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나라는 요새 50만 돼도 치매하잖아. <clears throat> 5학년만 때 막 그냥 깜빡깜빡 다 잊어버리고 나중에 신랑도 잊어버릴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은요, 키신저 갑니다. 선거 때만 가봐 합니다. 어르신, 이번에 누구를 지지해야 될까요? 그럼 누구를 지지해라. 유대인들이 지지하면 그 뒤에 돈이 따라갑니다. 돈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요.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돈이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대통령 시키면은요, 유대인들 시킨 대로 따라갑니다.
트럼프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킨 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 게 누구냐? 유대인이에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뭐 했어요? 텔 아비브에 있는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야 됐잖아요. 아무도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는 것은 배후에 그들의 말씀이 있고 기도가 있고 후원이 있게 되어질 때에 미친 것 같지만은 하잖아요. 미국의 대통령 대단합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뭐 전두환, 박정희도 별 힘이 없습니다. 다 내려오잖아요. 죽고 내려오잖아요. 별 볼일 없잖아요. 좌익들 때문에. 그러나 미국의 대통령은요, 셧다운 가능이 있습니다. 그냥 마음에 만들면 셧다운하면 행정마비시켜버립니다. 트럼프가 셧다운 시켰잖아요. 모두가 다 뭐냐 하면은요, 오바마가 15일 동안 셧다운했어. 오바마가. 근데 트럼프는 아마 20일 가지 않겠느냐 하니까 전 미국의 사람들이 긴장하고 했는데요, 하루 만에 끝냈습니다. 하루 만에 풀어버렸습니다. 이 하나님의 역사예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어리석은 것 같지만 하나님 어리석은 자를 택하여 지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시느니라. 어리석지만 하나님께서 비밀을 알려주게 되어지면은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막 이렇잖아요. 막 섞이고 정리하고 쫓아내고 하지만은 지금 청소하는 중이에요. 제가 볼 때 청소하는 중이에요. 청소한 이후에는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게 왜? 우리 택한 민족이에요. 제사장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이 비밀 알려주는 우리가 되어져서 우리를 통해 가지고, 우리를 통해서 제가 진정으로 이 선교회가 정말 귀한 선교가 돼가지고 어떤 놀러가는 선교가 아니고, 제가 볼 때는요, 선교사들 거의 놀러가요. 거의 놀러갑니다. 가지고 먹고 이상전 이상한 짓 하고 거의 그렇습니다. 거의. 근데 보수일수록 더 그래요. 보수일수록. 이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이 회개해야 됩니다. 제가 볼 때 이 선교회는 다른 어떤 선교회보다 다른 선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앞으로 십자가 질 것을 말씀했지만 제자들은 알지 못하고 누가 크냐 변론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네, 이 시간은 주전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는 우리 김명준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로 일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 세계 선교 비전 창립 모임 예배에 참석한 모든 주의 백성들과 섬기는 교회들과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